안녕하세요. 프로야구의 인기가 점점 많아지면서 야구장 직관에 대한 관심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야구장 직관을 처음 갔을 때 야구 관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최소한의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야구에 대한 기본적인 규칙, 야구 경기장 보는 방법, 야구 전광판 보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볼 텐데요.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을 위한 설명이기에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규칙입니다. 축구, 농구, 배구 등 대부분의 스포츠는 공격과 수비가 한 번에 다 이루어집니다. 즉, 득점을 위해 공격을 하다가도 동시에 수비를 해야 할 때는 수비를 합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학창시절에 한 번쯤은 해봤을 피구로 예를 들어보면, 상대를 아웃시키기 위해 공을 던지다가도 상대방에게 공이 넘어가면 상대방이 던지는 공을 피하기 위해 열심히 뛰어다니듯이 공격과 수비가 한 번에 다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야구의 경우 공격할 때는 공격만, 수비할 때는 수비만 합니다. 즉, 피구로 따지면 한 팀은 상대방을 아웃시키기 위해 공을 주구장창 던지기만 하고 상대팀은 그 공을 피하기 위해 오로지 도망다니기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야구는 공격과 수비가 분리되어 있고 특정 기준이 충족되면 공격과 수비를 바꿔서 진행하는 공수교대가 이루어지는데, 이때 공격 팀원들은 수비를 위해 글러브를 가지고 와야 하고 수비 팀원들은 공격을 위해 배트를 가져와야 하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소요됩니다. 영상으로 야구 경기를 볼 때 이 시간에는 광고가 흘러나오고, 야구장 직관을 가셨을 때 이 시간에는 잠시 쉬며 숨 돌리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경기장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하얀색 네모 모양이 총 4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베이스라고 합니다. 공을 치는 타자들은 공을 친 후에 시계 방향으로 베이스를 차례차례 밟아야 합니다. 베이스를 기준으로 안쪽은 내야, 바깥쪽은 외야라고 하는데요. 내야에 있는 수비수를 내야수, 외야에 있는 수비수를 외야수라고 합니다. 수비수는 총 9명인데 외야수가 3명, 내야수가 6명입니다. 내야에는 정 가운데에 투수가 위치합니다. 그 반대편에는 투수의 공을 받아줄 포수가 있고, 투수의 공을 쳐내야 하는 상대팀의 타자와 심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가장 눈에 띄는 것으로는 하얀 실선이 있습니다. 이 실선을 파울 라인이라고 합니다. 파울이라고 하면 보통은 반칙이 떠오를 텐데요. 야구에서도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타자가 친 공이 파울 라인을 넘어가면 반칙으로 선언되어 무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타자가 친 공이 상대의 수비수가 잡기 전에 파울라인 바깥쪽으로 떨어지면 무조건 무효로 선언됩니다. 그런데 타자가 친 공이 내야에서 바운드 된 후에 파울라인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 파울로 인정되지만 외야에서 바운드 된 후에 파울라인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 파울로 인정되지 않고 안타로 인정되기 때문에 이 점 기억하셔서 경기 관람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전광판 보는 법입니다. 가장 위쪽에는 점수가 나와 있습니다. 야구는 공격과 수비가 교대되는 경기라고 했죠. 총 9번이나 교대를 하는데 전광판을 보시면 12까지 쓰여 있습니다. 10, 11, 12는 연장전이기 때문에 보통은 9가지 점수가 기록될 것입니다. R은 점수의 합계, H는 안타의 개수, E는 에러, 즉 실책, B는 볼넷이라는 용어입니다. 그 옆에는 B, S, O가 있는데 각각 볼, 스트라이크, 아웃이라는 용어입니다. 이러한 용어들은 추후에 설명드리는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 가운데에는 현재 공격에 임하는 선수들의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타자와 투수의 정보를 간략하게 소개해 줍니다. 양 사이드에는 각 팀의 선발 명단의 선수들 정보가 나와 있는데요. 왼쪽의 숫자는 공격 시 타격에 나서는 순서를 의미하고 오른쪽의 영어는 수비 시 선수들의 포지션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야구장 직관 시 알고 가면 좋은 정보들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야구라는 경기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 야구장에 들어섰을 때 보이는 야구 경기장, 그리고 경기의 정보를 알 수 있는 전광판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야구라는 것이 알아야 할 규칙이나 용어들이 너무나 많아 초보자분들이 입문하시기에는 진입장벽이 높다고 생각되는 만큼 최대한 쉽게 설명하고자 노력했는데요. 제 영상을 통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